잘 죽어요.
아, 나 죽었다. 빠이요.
잘 죽어요. 명복은 안 뵐게요.
풀비 있다, 풀비.
어? 이걸 모른다고?
응?
오케이, 유튜브 각 nice.
뭐야? 이걸 왜 이겨?
개판인데?
킬캠 겁나 웃기게 보이네. 애쉬가 나 머리 흔들고 있는 거 이 초 동안 봤어.
어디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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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site 바깥에 그 통로.
오케이, 확인했어.
A 발견했나?
어?
비설이야.
피 칠십.
그대로 그대로. 모른다 모른다. 어? 어 aim. 아니야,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Nice. 하하. 어? 어? 어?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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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어떻게 가지? 아, 제발 보여줘라.
잡았다 요놈.
<laughs> 이거
Blue hatch Blue hatch 열렸어요.
해야지.
컨테이너
교환 nice.
바 쪽에 퓨즈.
열선.
어? 여기 나 죽으면 말. 하하하하, 됐다 됐다. 짜증 있나?
안녕? Last 여기. 여기서 사운드 들렸는데?
아,
아니네. 아,
미라걸은 이렇게 쓰는 거다 임마. 하하.
다 피했어. <laughs> 다 피했어.
몰라? 모르는데.
아,
<laughs>
아, 아 이거 확살.
아,
얘네 뭐 하는 거야?
동굴 아까 전에 없었어요. 마지막
여기 둘, 여기 둘.
엘리베이터 있어요, 누구?
엘리베이터 발키리.
아, 여기 last 둘이에요.
아, 여기 둘 있네. 칼리랑 자칼. 칼리 자칼.
칼리 글라스.
No 발키리. 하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No fuck you baby.
어.
어, 그, 어.
모찌는 못 참지.
이거
우리 비질이 칼빵만 났어도 이기는 건데. <laughs>
어, 봤나?
A bomb has been located
어?
아니, 위치 존나 들키네.
by Op four.
애들 드론 어디다 가라는 거지?
아니, 쟤네들 droning 어떻게 하는 거야? 어차피 이거 들켰어. Droning 나는.
이제 총으로 바꿔들고 죽입시다. 어?
어.
어? 어? <laughs> 어?
골피자.
근데 이게 맞아? 저걸 못 본다고?
뭐 오케이 한 거야? <laughs> 아싸. 아이고 아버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지? 나는 그저 갔다 왔을 때.
아니 미라가 너무 레전드네. 오른쪽 들어옴.
Op four eliminated.
어.
Successful.
는 클러치 못함 쓰고. 아, 나 이거 진짜 죽는다. 빠빠. 미라골 깨주네.
이게 거울이 없어요? 레알.
나 관전해보셈.
노마드 있어요, 노마드.
하고 있음 하고 있음.
어, 딱 들켰다. <laughs>
거기 셋 있음.
도 있네, 무섭게 시리. 아, 에어잡 너무 싫은데 나.